네, 이상형이 어떻게? 근데 다 왜 절 보면서 얘기하는 거죠? 부담스럽게? 얘기해 보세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죠, 진아 씨는?
저 거울로 저를 봐주세요, 차라리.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저 탁현이 형 보라머리인데.
아, 진짜. 이 전 공연 때 제가 이제 핑크 머리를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의 캐릭터랑 탁현이 형 머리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빨리 머리 자르고 염색을 한 겁니다. 네. 원영 씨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당신 이상형 뭐냐고요? <laughs> 맞아요?
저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귀여운 사람 좋아해요.
귀여운 사람이요? 본인은 이따만 하면서? 사람 요만한 사람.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죠.
아, 그러니까 본인은 이따만한데 좋아하는 사람 요따만한 사람? <laughs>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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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울리나요? 원영이 이따만한데 좋아하는 사람 요따만하다네. 그거 어울리나요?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laughs> 그건 맞지. 신호 씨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죠?
저는 아이돌로 따지면 여자 아이돌보단 남자 아이돌을 좋아해요.
네. 게이예요? 그쪽 게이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일단 여자부터 밝히면 여자는 약간 트와이스의 쯔위? 쯔위 같은 얼굴 좋아해요. 이상형.
지위?
쯔위.
지위. 지위?
그리고 지금은 제가 원래 NCT의 이태용 씨를 좋아하는데 지금 파란 머리인데 탁현이가 파란 머리여서 탁현이가 좋아요.
이거 너무 비즈니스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그 현빈이가 생일이야, 얘들아. 내가 생일이 아니라. 왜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현빈 씨 이상형은 어떻게 됩니까?
네, 현빈 씨 이상형이 제일 궁금했어요, 사실.
일단 뭐 솔직히 말해서 이상형이 있더라도 내가 이상형을 가릴 처지가 아니라서 예, 저는 이상형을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근데. 네. <laughs>
그럼 역으로 질문해서 탁현이 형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유명하죠. 앞머리 있고 이제 금발인 사람들 좋아하죠.
원영이가 앞머리 있고 금발이면은 괜찮아요?
생각 좀 해볼게요. 아니,
왜냐면은 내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형이 아까 이따만한데 이따만한 사람 좋아한다 했잖아.
어.
형 그럼 형도 포함되는 거잖아. 형은 이따만한 사람 좋아하면 안 되니까 이따만한 사람 좋아하면 원영이밖에 없지.
그게 무슨 소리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근데 생각해볼 만도 한 게 이제 원영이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이런 뭐였지? 그 이제 여자로 편집된 그런 사진을 태그를 당해서 그걸 제가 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생긴 거 사실. 맞지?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다고?
나쁘지 않았어.
그러니까 방송을 켜서 미화시키는 거야? 아니면 진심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쁘지 않았어.
나도
여기서 종료해. <laughs> 나쁘지 않았어.
예, Q&A는 여기서 마치도록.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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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우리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 우리 10시까지 함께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나는 다른 공연장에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 묶어놓을 거란 말이지.
문 잠그면 돼.
어, 그래? 어, 그래?
나갈 때 마음대로 못 나가지.
어. 다음 질문.